복잡한 시대에 조용히 영적 흐름 바꾸는 하나님의 영원한 망대 그리스도 하나님 나라 오직 성령 충만의 망대를 세우게 하시고, 조용히 말씀과 기도와 전도의 방주를 지어 사단의 견고한 진을 무너뜨리는 전도자로 응답받고 승리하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조용히 내 안에 기도의 방주를 지어서 삶의 영적 흐름을 바꾸게 하여 주옵소서. 불신앙의 대화가 아니라 기도 속에서 은혜와 믿음의 포럼으로 빛을 전달하게 하시고, 원망, 불평, 상처의 어둠의 운명에 잡혀있지 말고 수시로 말씀을 내 안에 담아서 감사와 찬양과 믿음 고백으로 축복의 여정 속으로 들어가게 하여 주옵소서. 분위기와 사람과 정과 소리, 유익 따라가기보다 항상 먼저 하나님을 찾고 의지하며 신뢰하고 끝까지 믿고 따라갈 수 있도록 오늘도 성령께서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 말씀은 이사야서 6장 13절입니다. 이사야서 6장 13절 11절에서 13절을 합독하겠습니다. 내가 이르되 주여 어느 때까지니이까 하였더니 주께서 대답하시되 성읍들은 황폐하여 주민이 없으며 가옥들은 사람이 많고 이 토지는 황폐하게 되며 여호와께서 사람들을 멀리 옮기셔서 이 땅 가운데 황폐한 곳이 많을 때까지니라. 그 중에 10분의 1이 아직 남아있을지라도 이것도 황폐하게 될 것이나 밤나무와 상수리 나무가 베임을 당하여도 그 그루터기는 남아있는 것 같이 거룩한 씨가 이 땅에 그루터기니라 하시더라. 아멘. 파수꾼의 리더 Heavenly Throngly Eternally Practice의 망대입니다. 서론에 하나님은 빛의 경제를 회복하는 주역으로 우리를 부르셨습니다. Heavenly power, Throngly power, Eternally power를 가지고 빛의 경제를 회복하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heavenly와 throngly와 eternally talent를 주시겠다고 했습니다. 그것을 가지고 미션을 이루어 나가는 것입니다. 이것은 기도로만 가능합니다. 기운동하는 사람들은 자기들의 방법으로 전 세계와 소통하고 있습니다. 그것이 기도입니다. 지금부터 우리는 생애 도전을 정확하게 해야 됩니다. 나이가 들어서 하는 것은 힘듭니다. 하나님은 어떻게 하셨습니까? 네.
어제 우리 렘넌트 한 명 좀 만나서 기도하는 가운데 하나님이 주시는 길은 우리가 생각하는 길과 다르다. 이사야 55장에 보시면은 내 길은 너희의 길과 다르며 내 생각은 너희의 생각보다 크다. 그러니까 우리는 보통 내가 어떤 길을 정해놓고 내 방향을 정해놓고 또 내 어떤 목표를 정해놓고 거기에 복음이 맞춰지기를, 거기에 하나님이 맞춰주시기를, 내가 정해놓은 목표에 하나님이 이루어 주시기를, 이렇게 틀린 기도를 하다 보니 사실 무응답이 계속되는 것이죠. 처음부터 하나님은 그렇게 응답받도록 인간을 창조하지 않으시고 하나님의 것을 따라갈 때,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갈 때 형통하도록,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주 안에 거할 때 예배로 행복하고 말씀으로 행복하고 기도로 답을 찾고 전도로 세상을 살릴 때 우리는 오늘 말씀처럼 Heavenly power, Throngly power, Eternally power, 한마디로 위에서 내리는 그 힘을 허락하겠다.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으로 나갔던 다윗처럼, 여호와의 신에 감동되었던 요셉처럼, 예, 그리스도로 결론난 바울처럼, 갑절의 영감을 누렸던 엘리사처럼, 왕의 어인이 지켰어도 그리스도를 향하여 하루 세 번씩 집중했던 다니엘처럼, 그러니까 이 플랫폼이 내 안에 만들어지는 것이 우리에게 실제적인 응답이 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은 지금 3단체와 우상 조직들은 명상, 그들만의 이 기도가 있습니다. 영적 세계로 움직이려고 하는 기도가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자녀가 이 영적 세계를 모르고 또 안 누린다? 그럼 엄청나게 손해보는 거겠죠. 제가 어제 그 렘넌트 만나서도 지금 이 길이 좌절됐다고 해서 좌절된 게 아니다. 하나님은 언제든지 더 좋은 길을 예비해 두셨다. 하나님은 우리의 생각, 우리의 방법, 우리의 목표로 가기 원하시는 게 아니라 한 걸음 한 걸음 말씀 따라가기 원하신다. 근데 우리는 너무 조급하다. 너무 조급해서 조금만 틈만 보이면은, 조금만 우리가 내 생각의 어떤 틈, 육신적인 틈, 세상적인 틈이 보이면은 비집고 거기를 굳이 들어가려고 해요. 근데 하나님의 인도는 성급하지가 않습니다. 항상 차분하고 하나님의 인도는 언제든지 조급하지 않고 굉장히 절제된 이런 그 편안함 속에서 굉장히 강하게 또 하나님의 인도는 또 완벽하게. 그래서 어제 그 렘넌트에게 제가 하나님 주시는 복은 근심을 겸하여 주시지 않는다. 여호와께서 여시는 길은 언제든지 평안과 사람을 살리는 답이 있다. 그런 포럼을 좀 했는데 이 렘넌트 금방 알아듣더라고요. 그래서 우리 성도님들, 우리 렘넌트들이 문제가 닥쳤다 그러면은 절대로 조급해서는 안 돼요. 그리고 또 기회가 왔다, 그때도 조급해서도 안 돼요. 뭔가 상황이 조금 좋아졌다, 조급해서 안 된다니까요. 차분하게 방주, 나를 살리는 방주, 그죠? 내 삶의 흐름을 바꾸는 방주, 기도의 방주, 현장의 영적 흐름을 바꾸는 전도의 방주, 이거를 만들면서 방주를요, 40년간 지었잖아요. 그죠? 이거를 만드는 데만요, 하나님의 인도받기 위해서 노아는 그 전부터 하나님께 은혜를 입었더라. 하나님과 동행하였고 그는 완전한 자였다. 그러니까 완벽하게 하나님 말씀 한 단어 한 글자 허투루 듣지 않고 하나하나 인도다. 근데 보통 우리 많은 분들이 주일날 받은 말씀을 한 번 듣고 잊어버리는 경우는 너무 많은 것 같습니다. 세밀하게 한번 다시 읽어보시면은 내가 고민하고 지금 내가 생각하고 내가 빠져있는 그 문제에 대한 답을 강단에서 사실은 다 주셨어요. 그것도 완벽하게. 왜냐? 하나님은 우리가 어떻게 생각할지, 어떻게 갈지, 어떻게 선택할지를 아시고 미리 말씀으로 답을 주시거든요.
그래서 하나님은 빛의 경제를 회복하는 주역으로 또 빛의 산업, 세계복음화 산업 다 예비해 놓으셨는데 우리가 자꾸 틀린 길을 가다 보니까 이게 안 오는 거예요. 당연히 오게 돼 있는데. 예. 이거를 우리가 빨리 말씀과 기도를 통해 회복해야 되겠습니다. 첫 번째, 요셉, 모세, 다윗입니다. 요셉은 총리가 되어서 직접 쌀을 팔아 세계 경제를 움직였습니다. 모세는 새 절기와 언약궤, 성막을 통해 세계를 움직이는 빛의 경제를 회복했습니다. 성막과 언약궤가 가는 곳마다 역사가 일어났습니다. 다윗은 1천망대와 성전 언약으로 빛의 경제를 회복했습니다. 이번 주 강단에도 분명히 말씀드렸습니다. 내가 하고자 하는 것을 밀어붙이지 말고 그거에 대한 하나님의 언약을 붙잡으라고 말씀드렸는데 여기 기도수첩에도 똑같이 나와 있죠, 그죠? 1천망대와 성전 언약으로, 언약을 붙잡았다. 성경의 렘넌트들은 언제든지 언약을 붙잡았습니다. 내 삶에 대한 언약, 그죠? 내 가정에 대한 언약, 후대에 대한 언약, 미래 산업에 대한 언약, 우리 렘넌트들은 학업에 대한 언약, 미래 달란트에 대한 언약, 또 뭐 결혼에 대한 언약, 그 언약을 붙잡으시라니까요. 말씀에서 찾아서 정리하시고 붙잡으시라니까요. 그거를 왜 이거를 안 하시는지 모르겠어요. 그렇게 수차례 말씀을 했는데도 안 붙잡아요. 안 믿어지시나 봐요. 네. 저는 이걸로 응답받은 증인이고 응답받은 수많은 증인들을 봐왔거든요. 그래서 그거에 대한 말씀을 붙잡으시라. 예, 산업이든지 예, 결혼이든지 학업이든지 미래든지 언약을 붙잡아야 된다. 우리는 언약의 백성이라니까요. 창세기 6장부터는 언약이라는 단어가 시작이 됩니다. 그 전에는 언약이라는 단어가 안 나와요. 창세기 6장부터 내가 너와 언약을 맺으리니 언약의 백성. 예. 그 십자가의 능력 되신 그 그리스도 안으로 방주, 예. 우리에게 영원한 답을 주시고 진리의 답이 되시고 불변의 이 은혜로 우리와 함께 하시는 그 그리스도를 붙잡고 우리는 하나님의 것을 빨리 회복해야 됩니다. 인간은 하나님의 것을 담을 때 인간다운 삶을 살게 돼 있습니다. 그리고 인간답다는 것은 뭐 세상적으로 뭔가 좀 인격이 됐어, 참 사람이 착해, 사람이 참 발라, 그게 아니고 성경에서의 인간다운 삶은요, 하나님과 함께하고 하나님과 동행하고 하나님 주시는 힘을 누리고 하나님 주시는 세계복음화의 축복 속에서 당연히 응답받고 승리하게 된 거예요. 자, 두 번째입니다. 렘넌트 교회. 렘넌트들은 그리스도와 하나님의 나라 오직 성령으로 교회를 회복해야 합니다. 그리고 갈보리산, 감람산, 마가다락방에 대한 세계 작품을 만들어야 합니다. 자, 여기 보면 분명히 나와 있습니다. 렘넌트는 그리스도와 하나님 나라 오직 성령으로 교회를 회복해야 합니다. 이게 나를 뜻하는 거예요. 렘넌트들이 왜 예배가 안 되냐? 내가 하나님의 성전으로 회복이 안 됐기 때문에 예배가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하나님의 성전인데 하나님의 성전에 대한 정체성이 무너져 있는 겁니다. 하나님의 성전, 나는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거하시는 주를 내가 알고 복음 누리고 기도 속에서 조금만 전도자의 삶, 서밋 타임 가지면은 그게 회복된 하나님의 성전이거든요. 근데 렘넌트들이 기도가 안 돼요. 우리 교회 뭐 예배 드리면 렘넌트들 거의 맨 뒷자리에서 뭐 폰하고 있는 게, 예배 시간 내내 폰 보고 있는 게 그게 지금 우리 교회 현실이거든요. 냉정하게 얘기해서요. 네. 그 얘기 뭐냐? 성전이 회복이 안 된 거예요. 우리 렘넌트들 마음속에 아, 나는 하나님 자녀야. 나는 하나님의 성전이야. 그리스도 안에서 새로운 피조물이야. 이게 회복될 수 있도록 우리 렘넌트를 위해서 기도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니까 예배의 가치. 바울이 어제도 나왔지만 사도행전 17장 그리스도의 필연성, 당연성, 유일성, 사도행전 18장 예배, 사도행전 19장 성령 충만, 이거를 회당에서, 예. 그러니까 우리 렘넌트들을 위해서 그거를 우리 교회가 빨리 이제 금토일 시대를 통해서 회복해 나가야 될 것입니다. 그러면 거기에 뭐가 나왔냐면 세 개의 작품이 나온다. 렘넌트들이 아, 나는 왜 달란트가 안 나올까요? 나는 왜 이 직장의 문이 안 열릴까요? 아, 나는 왜 뭔가 안 나올까요?
그 말 하기 전에 내가 예배 성공하고 있나? 내가 말씀이 지금 들려지고 있나? 내가 말씀이 나오면 거기서 내가 언약을 붙잡고 있나? 첫 단추가 지금 안 끼워지고 있는데, 예. 아, 기초공사를 제대로 안 해놓고, 아, 이 건물이 왜 이렇게 똑바로 안 서지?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 거랑 똑같은 거예요. 예. 기초공사를 100층짜리 건물 지으려면은 그거에 맞는 기초공사를 해야 건물이 제대로 올라가는데, 그걸 안 해놓고 건물이 왜 똑바로 안 서지? 당연히 밑에 기초공사를 안 해놨으니까. 그러니까 예배, 교회의 소중함, 말씀, 기도, 전도, 서밋 타임. 우리 렘넌트들은 당연히 이걸 누리면요, 세계 작품은 따라오게 돼 있어요. 예. 이 맛을 본 증인이 우리 교회도 이제 나올 때가 됐다. 이 증인이 서게 되기를 주님으로 축복합니다. 세 번째로 세 가지 뜰, 237 치유 서밋 작품입니다. 세 가지 뜰과 237 치유 서밋의 작품을 만들어야 합니다. 기도로 이 작품을 만들면 렘넌트 자신이 플랫폼이요, 파수망대요, 세계 살릴 안테나가 됩니다. 그러려면 성삼위 하나님이 나에게, 나의 뇌에, 나의 영혼 속에 임해야 합니다. 보좌의 축복과 삼시대, 유니버스와 오력이 임해야 합니다. 성경은 성삼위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시고 우리와 함께 하시겠다고 약속합니다. 앞으로 렘넌트들 여러분과 237을 통해서 전도의 절대 망대를 세우려고 합니다. 세계 교회가 문을 닫고 있는 이때에 하나님은 렘넌트를 일으켜서 교회를 회복하실 것입니다. 네. 이제 우리 렘넌트들이 세 가지 뜰, 그죠? 이방인의 뜰, 치유받는 뜰, 아이들의 뜰, 이걸 만들면은 플랫폼. 이사야 60장 만방의 부가 돌아오고, 만방의 아이들이 돌아오고, 만방의 왕들이 재물을 가지고 오고, 파수망대, 빛을 비춰서 그들에게 어둠을 없애주고, 세계 살릴 안테나, 그들을 또 세계 살릴 전도자로 다시 재파송해주는 성경적 전도 얘기하는 겁니다. 사실 플랫폼, 파수망, 안테나가, 그죠? 동행, 모범, 부녀 아닙니까? 예수님의 전도 전략, 제자 훈련의 전략, 그리고 유니버스와 오력. 어제 메타버스에 대한 말씀이 나왔었죠. 메타버스가 보니까 디지털이 뭐냐면은 현실 세계를 가상 세계로 바꾸는 것. 메타버스가 이제 현실 세계를 가상 세계를 통해서 현실로 다시 가져오는 것.
이게 이제 메타버스라고 정의가 돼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이거를 3단체는 다 하고 있다. 이거를 이단 사이비들은 다 하고 있다. 이거를 세상 문화들은 벌써 앞서가고 있다. 그래서 근데요, 이 축복이 사실은 성경 속에 하나님 자녀에게 먼저 먼저 허락된 축복이란 것이죠. 그들이 먼저 하고 있는데 우리가 복음을 실제적으로 누리지 않다 보니 그들이 다 빼앗아간 것이죠. 그래서 성삼위 하나님 나에게 임하여 주시고 내 뇌 속에, 나의 영혼 속에 일곱 망대기도 아닙니까? 삼시대 살릴 축복과 공중권세 잡을 이길 힘과 오력과, 그죠? 시대 바꿀 이 축복이 이 전도의 망대를, 이 말씀기도 전도의 망대를 짓자는 것입니다. 망대는 또 다른 말로 방주입니다. 방주. 예. 자, 그래서 이거를 우리 안에 세워나갈 때 하나님이 이루어 가시는 것이죠. 하나님은 중심을 보십니다. 내 안에 중심과 동기를 하나님 바꿔주시기 원해요. 응답받을 중심, 응답받을 수밖에 없는 동기, 응답받을 수밖에 없는 기도 제목, 이거를 하나님은 보시고 언제든지 응답의 문을 여신다는 것입니다. 내가 착해서 응답 주시는 게 아니고, 예배 잘 드려서 응답 주시는 게 아니고, 내가 기도 세게 하고 막 많이 해서 응답 주신 게 아니라 정확하게 언약 붙잡고 또 말씀의 흐름 놓치지 않고, 그러면서 내 자신에게는 말씀과 기도와 전도의 망대, 전도의 방주를 짓고, 그거를 지을 때 하나님은 말씀의 역사를 실제적으로 이루어 나가시는 거예요. 그 이루어 나가시는 거는 이제 하나님이 하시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 후대들을 통해서, 우리 중직자분들을 통해서 교회를 회복시켜 주실 줄 믿습니다. 교회를 회복한다. 뭐냐? 한마디로 그리스도로 결론 난 거예요. 이번 주 서론만, 강단의 서론입니다. 복음으로 행복하고 그리스도로 결론 난 자는 싸우지 않고 감정적으로 속지 않고, 그죠? 또 육신적으로 싸울 필요가 없다. 왜냐? 영혼의 시간표를 알기 때문에 모든 일에 옳고 그름을 넘어서 영적 세계를 움직이시는 하나님의 일을 보고 노아처럼 당연히 말씀 앞에 순종하고 또 미리 응답받는 우리 모든 중직자 성도님들, 우리 특별히 렘넌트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네, 언약 기도합니다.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보좌의 능력이 내게 임하게 하사 무너지는 교회와 문 닫는 세계교회를 살릴 빛의 경제를 회복하게 하옵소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인생 작품을 남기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네, 오늘은 우리 수요 예배가 있고 이제 내일부터 렘넌트 리더 수련회가 시작이 됩니다. 다음 주에는 세계 렘넌트 대회, 그 다음 주에는 여름 성경학교, 이렇게 쭉쭉쭉 중요한 일정을 앞두고 있습니다. 이 일이 너무 중요하다 보니 사단이 발악을 하는 것 같습니다. 예. 우리 렘넌트를 절대 속지 말기 바랍니다. 예. 정말로 이 영적 흐름 속에 들어가야 돼요. 이 말씀이 성취되는 흐름 속에 들어가야 됩니다. 그리고 내게 말씀이 확정되어야 합니다. 내게 기도 제목이 하나님이 역사하시고 응답하실 만한 기도 제목이 확정되어야 됩니다. 하나님 그걸 보고 역사하십니다. 내 동기를 보고 내 중심을 보고 내가 잡은 언약을 보고 역사하시기 때문에 그것을 빨리 붙잡아라. 예. 주기도문 한 이후에 자유롭게 기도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 감사합니다. 교회가 무너지는 시대, 성도가 힘을 잃고 빛을 잃고 우리 후대가 당연히 세상을 정복할 이 빛의 경제와 Heavenly power, talent mission, 또 Thronely power, Eternally power를 우리에게 원래부터 허락하셨는데 우리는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하고 또 에덴의 축복, 하나님의 말씀의 생기를 담으면 이것은 당연히 따라오게 되어 있는데 우리가 하나님과 동행하지 않고 하나님의 은혜를 입지 않고 시작하면은 우리는 세상을 이길 수 없습니다. 우리는 내 힘과 내 방법으로 세상을 이길 수 없습니다. 우리의 노력으로 세상을 이길 수 없습니다. 내 목표, 내 동기를 하나님은 이루시지 않습니다. 말씀을 붙잡을 때 하나님은 말씀을 붙잡은 나를 통해 하나님의 계획을 이루십니다. 우리가 순서를 바르게 하는 영적 정체성을 회복하고 동기를 치유받고 목표를 치유받고 내 속에 다른 계획, 다른 목표, 다른 동기 없애고 하나님이 주신 말씀 확인하고 하나님 주신 언약 붙잡게 하여 주시옵소서. 응답 받을 수 있는 언약 붙잡게 하옵소서. 응답 받을 수밖에 없는 상태가 되게 하옵소서. 응답 주시는 언약을 확실하게 붙잡게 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우리 중직자분들과 렘넌트들이 왜 안 될까가 아니라 내가 왜 언약을 안 붙잡고 있었는가를 확인하게 하시고 예배를 올바르게 성공하게 하여 주옵소서. 종교적 예배, 이론적 예배, 형식적 예배 벗어나서 진정으로 내 삶에 나를 찾아오신 그리스도, 내 인생의 영원한 해답 되신 그리스도, 내 인생의 모든 것 되신 그리스도, 내 인생의 완전한 해답 되신 그리스도, 그 그리스도만으로 충분한 예배, 그 그리스도만으로 행복한 예배, 그 그리스도가 모든 것임을 발견하는 예배, 예배 성공자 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축복하여 주옵소서. 나를 위한 예배, 내 것을 위한 예배가 아니라 하나님을 위한 예배, 하나님께 드리는 예배, 하나님께 내 삶을 드리는 예배, 하나님께 맞추는 예배가 될 수 있도록, 온전한 예배를, 온전 교회를 회복할 수 있도록, 온전한 성전을 회복할 수 있도록, 그래서 진짜 응답이 무엇인지 눈을 뜰 수 있도록, 진짜 축복이 뭔지 눈을 뜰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진행되어질 내일부터 렘넌트 리더 수련회가 우리 교회에서 이제 7명이 참석하게 되고, 다음 주에 또 세계 렘넌트 대회에 우리 성도님들 참석하게 됩니다. 이 일의 중요성을 잘 아는 사탄은 온갖 수단 방법 총동원해서 언약 놓치게 하고, 말씀 놓치게 하고, 생각에 잡히게 하고, 물질에 잡히게, 돈에 잡히게 하고, 사람에 잡히게 하는 이 악한 사단의 궤계에 속지 않고 하나님의 절대 언약, 영원한 축복을 놓치지 않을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역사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여름 성경학교까지 하나님 모든 일에 하나님의 중요한 언약 붙잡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될 수 있도록, 언약의 사람임을 기억할 수 있도록 은혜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립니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